안녕하십니까, 애란마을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폰을 들었습니다. 어, 이 난초는 작년에 어, 관악의 형제주 관악 밭에서 놓은 그 호에서 발전한 난초입니다. 어, 작년에 신화가 좀 밑달린 것 같아가지고 전진촉을 분주를 했는데, 어, 작년 가을에 분주를 해서 지금 이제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아, 역시 단엽 복륜 관악의 형제주답게 아주 이쁘게 신화가 주로하는 것 같습니다. 아, 한쪽을 밑달린 것을 따서 그런지 약간 세력은 좀 떨어진 듯한데, 난초는 아, 자기 난초로서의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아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시죠. 신화, 올 신화입니다. 이렇게 한 번씩 농사를 짓다가 이렇게 밑달리는 경우가 생기면은 조기에 일찍 그 사실은 제거를 해버려야 되는데, 제거를 하지 않고, 어, 난초가 다 크도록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면은 새로운 종자로서의 정식은 상당히 괜찮으나 작품으로서 이렇게 버리는 실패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종자로서의 그 종자 자체로 희귀성을 많이 가지는 난초들은 이렇게, 어, 밑달려 가지고 아주 크게 눈이 달렸을 때 그 키워서, 어, 종자로 쓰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이렇게 앞전 요 종자를 가지고 이제 정양해서 가을에 따서 이렇게 봄에 지금 이 시기에 이렇게 신화가 단엽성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보면은, 어, 그래도 이 종자를 확보하고, 어, 종자를 정식해 나간다는 그런, 음, 명목에서는, 어, 그나마 괜찮은 방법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물론 애란생활 하다 보면은, 어, 난초가 밑달려서 크게 밑달려 있으면은 이걸 딸까 말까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대체적으로, 어, 난초가 좀 희귀한 종자일 경우에는 따지 않고, 어, 성장을 시켜서 이렇게 해서 종자로서 가을에 이제 분주를 하는 방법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일찍 따서, 어, 좋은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음, 계획을 가지신 분은 일찍 그 사마눈을 제거하는 것이 맞지만, 이렇게 이제 종자로서의, 에, 확보를 하기 위한 그런 배양법에는 이렇게 눈을 키워서 이렇게 따서, 음, 가을 신화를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단엽 중투, 단엽성 중투 뭐 어떻습니까? 저는 일요일 아침, 음, 애란마을 아침 이슬 박봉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